두려우니까 <clears throat> 미래가 두렵고 천국을 <clears throat> 나아가는 천성길을 가는 여행길이 가보지 않은 길이니까 예수님이 간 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의 육체적인 이성과 생각으로는 두렵기 때문에 자꾸 뭘 움켜줘야 돼요. 눈에 보이는 거, 안전한 거. <clears throat> 그 중에 안전빵이 뭡니까? 그 중에 아주 효과적으로 속임수를 하는 게 물질, 돈, 티끌입니다. 흙이거든요. 그게 먼지입니다. 먼지. 더스트. 혼란스럽게 무질서하게 세상이 돌아가요. 맞아요. 이 눈앞에 닭장 속에 갇힌 달개 시선으로 보면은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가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과 영원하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사로잡혀서 <clears throat> 날개를 달고 독수리가 날개 치면 것 같이 높은 하늘 보좌에 하나님의 안목과 관점으로 보면, 높은 차원에서 멀리 내다보면 이게 무질서가 아니라 창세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 아버지. 단수, 저한테는 단수로 우리, 여러분한테 여러분도 우리 아버지께서 육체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창세전에 <clears throat> 정해놓으신 질서대로 세상 만물, 이 만물은요, 그 속에 <clears throat> 권력도 있어요. 부도 있어요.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고 존귀와 영광도 있어요. 이 세상 만물이 다 어디로 돌아가고 있는가? 이게 보여요. 로마서 <clears throat> 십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솔로몬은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려본 다음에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산 운용의 top secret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잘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그 내용을 <clears throat> 압축해 놓은 것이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clears throat> 이 요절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산 운용 원리 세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죄인들에게는 수고하여 재물에 집착하여 모아서 쌓는 삶을 살도록 그냥 그렇게 살아라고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세상 사람들은 또 믿는 자 중에 일부도 재물에 그렇게 집착할까요? 돈 없으면 빈대떡도 못 부쳐 먹거든요. 이게 피와 같거든요. 이 세상을 돌리는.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보지 않은 미지의 길, 미래, 천국 가보지 않았잖아 아직까지. 그러니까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움켜쥘 수 있는 가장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안전자산이 바로 돈인 거예요. 물질. 그러니까 집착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 물질에 집착하며 돌아가게 이렇게 사람들이 살도록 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죄짓고요. 신앙의 변질이나 엉터리도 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결국은 이거 시험하는 장소거든요, 세상은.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실까요? 이 사람의 보물이 뭐냐 이거죠. 보물. 여러분 보물이 뭐 같아요? 우리 노래 부르잖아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여러분의 훅 치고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진짜 여러분의 보물이 뭡니까? 가장 귀한 보물, 밭에 숨겨놓은 보물. 세상이 밭인데 여러분이 마음도 밭이고 값진 진주가 뭐냐 이거예요. 성경은 다 팔아서 사라 그럽니다. 그 진주를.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이 세상에 하나님하고 친한 사람들, 친구들을 보내가지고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계속 말해왔어요. 그리고 끝날에, 세상 끝날에 이미 시작됐지, 이천 년 전에 친아들을 보내가지고 희생제물로 삼아가지고 또 말씀하시는데도 육체와 <clears throat> 육체에 붙은 마음과 이 세상의 땅은, 세상은 연동되어 돌아가기 때문에, 이 와이파이처럼 연동되어 돌아가기 때문에, synchronize 되어 있기 때문에 종교인은 물론이고 예수 믿는 자들도 하나님 먼저 믿었다고 하는 <clears throat> 유대인들까지도 여기에 집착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만약에요, 우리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니고 몇 대째 예수를 믿어도요, 지금 이 시즌에는 이전에하고는 달라요. 지금 이 시즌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보다 더 돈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믿으면, 거기에 안, 안심을 느끼고 안전하면 결국 그 믿음은 점점 병들어서 죽은 믿음이 됩니다. 죽은 믿음이 뭔지는 여러분 아시죠? 구실을 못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clears throat> 자신의 육체의 죽음을 앞두고 이 물신 숭배의 덫, <clears throat> 돈의 욕심의 덫에 걸려든 불쌍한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성도들에 대해서 탄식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일만하게 뿌리가 자라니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많은 근심합니까? 일만 열두 가지 근심의 이유 중에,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변명 중에 오늘 이 돈 문제를 성경적으로 바로 깨닫게 되면 일만 가지는 해결돼요. 열두 가지는 뭐 건강이나 또 다른 문제가 있겠죠. 일만 가지가 해결된다니까. 믿습니까? 결국은 깊이 들여다보면 교회나 성도들의, 또 성도들의 가정의 문제, 성도가 하는 기업이나 성도가 다스리는 나라의 문제 전부 다 보면은 돈 사랑 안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돈 필요한데, 그런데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할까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고, 즐거움을 사랑하는 것이고, 세상의 쾌락, 결국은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까? 내 자신보다도 함부로 아멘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디엔에이로 창조된 존재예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꾸 디엔에이 유전자를 뭐 가위로 자르고 붙이고 뭐 전쟁에 이겨보려고 더 오래 살려고 뭐 짐승거하고 붙이고 하지 말라고 해도 그, 그 짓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돈 더 많이 벌어야 되니까. 일만 악이죠. 기술 자체가 좋은 것일 수 있죠. 뭐 치매 걸렸는데 뭐 해결해주고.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보다 딴 걸 더 사랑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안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지금 예수를 믿고도 신앙이 작동 안 되고 근심으로서 많이 찔리고, 지난 이 년 <clears throat> 몇 개월만 하도 한국 교회마다 거의 백만 명이 교회를 떠났다 그러잖아요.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전문가들은 안 돌아온다 그럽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중에 <clears throat> 일만 가지 이유는, 아, 교회 나와도 먹고 사는데 별 보탬도 안 되고 와봤자 설교도 길고, 오늘 짧게 하려고 내가 중보기도자에게 부탁했어요. <clears throat> 근심이 해결됩니까? 오냐 오냐 위로하고 잘한다고 칭찬하고 그걸 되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마음을 뺏는 영적 전쟁이 지금 치열하단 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천국을 잘 지키고 있는지요. 이것을 바라보는 사람이 파수꾼이에요. 경계병이에요. 파수꾼이 외쳐줘야 되는 거예요. 죽을 각오를 하고도 외쳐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성도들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도 와 기쁘다 할렐루야 찬양하는데 어떤 단계에 이르면은 물속에서 숨을 못 참고 팍팍 올라오는 것처럼 <clears throat> 어느 단계에 이르면 한계에 부딪혀가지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물러날까요? 부자 청년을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헌금도 많이 하고요. 우리로 말하면 사회적 지위도 관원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어요. 돈도 잘 벌어요. 밥도 잘 사고요. 봉사도 많이 해요. 예배도 잘 들어요. 직분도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부자 청년 관원에게 주님이 칼을 팍 들어드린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그랬더니 가장 마음 깊숙하게 있는 곳에 보물이 뭔지가 딱 드러나는 거예요. 사람마다 보물이 다 달라요. 여러분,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은 하나님의 천국 기쁨의 좋은 소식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받고도 마음이 큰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clears throat> 좋지 않다 그러면은 예수 믿는 하나도 안 좋지요? 하나도 안 기쁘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천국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지만 거의 예레미야 애가 수준으로 천국의 성도 다 무너졌고 나라의 경제도 다 무너졌고 거의 패전국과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있는 잘못된 나라가 망하려면 완전히 망해야 돼. 아멘도 안 하잖아. 완전히 주장창, 중창, 자자장창창 망할지어다. <clears throat> 그때 새롭게 건국돼요. 첫 번째 하나님의 자산 운용 원리는 아버지 말대로 안 살고 지 마음대로 물질에 집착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유기의 심판인 거예요.
징계 중이에요. 징계 중이에요. 아예 징계도 안 하면은 아예 간섭도 안 합니다. 떵떵거리고 잘 살아요. 두 번째, 하나님의 자산 운용 원칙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에게 그 뜻을 이루라고 먼저 주시는 것이 뭐냐면 지혜와 지식과 희락, 기쁨의 무형자산을 그 마음의 선물로 주셔요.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죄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마음의 부채를 줍니다. 노고를 줘요. 고생과 수고와 비참하고 가련한 마음을 주셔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행복을 누립니까? 소유와 건강에 어느 정도는 관계되지만 이거 없어도 누릴 수 있는가? 이 깨달음은 솔로몬이요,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려본 솔로몬이 사십 년 동안 땅에서 왕노릇하면서 깨달은 체험적 진리입니다. 이론이나 지식이 아니에요. 종교적인 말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왕노릇 전반부에 이십 년 동안 인생 왕노릇 전반부 이십 년은 아버지의 유언, 다윗의 <clears throat> 유언대로 성전 짓는 일을 완성해야 됐기 때문에 솔로몬 지가 성전이에요. 사람이 성전이에요. 이 일을 감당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도 <clears throat> 하나님하고 일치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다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시지요. 뿐만 아니라 덤으로 서비스로 주시는 것이 기쁨이에요. 희락, 평강은 물론이고 이 하늘의 무양, 무형 전략자산을 막 부어주시니까, 눈처럼 강물처럼 부어주니까 영혼이 풍요하고 믿음에 부유하고 영혼이 잘 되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만물의 자산을 관리하는 원리대로 이 무형자산을 뺏기지 않고 마음 천국을 지키니까 이제는 어때? 물질자산, 유형자산을 막 쏟아 부어주는 거예요. 지도자 하나 잘 만난 거예요. 왕 하나 잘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이 순서를 마음에 잘 새겨야 돼요. 세상은 <clears throat> 마귀는, 세상 임금은 거꾸로 가는 거예요. 야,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육체야, 세상이야. 그래도 돈이야, 뭐니 뭐니 해도. 바울은 거꾸로 갔잖아요. 육체는 늙어가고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내 속사람은, 내 영혼의 사람 무한히 확장되어 하늘과 연결되어 천국의 무형자산으로 기뻤어요. 유형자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도 기뻤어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성도들은 이런 노후 대책을 좀 강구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돈도 별로 안 들어요. 세상 즐거움 필요 없기 때문에.
전성기 <clears throat> 솔로몬 왕국의 일 년 세금 수입이 금이 육백육십육 달란트. 일 년 세금 수입이 오늘날의 기준으로 따지면 한 삼만 킬로에서 사만 킬로 순금 황금이에요. 얼마 안 되죠, 그죠? 열왕기상 십 장 십사 절에 솔로몬의 <clears throat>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육, 육, 육. 육이 세 번 들어가네요. 어디서 좀 본 것 같지 않아요? 물질에, 돈에, 황금에 집착하는 인생들은 이 시스템 안에 결국 갇혀버려요. 생명책이 지워져요. 어린 양에. 그러니 여러분, <clears throat> 이것을 농담으로 여기면 안 돼요. 불신파 때 롯의 가족들이 농담으로 여겼어요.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가르쳐, 철저하게. 이 맘모니즘, 황금 숭배, 황금 만능의 사상을 이겨야지만이 돈을 다스리고 관리한단 말입니다. 고센 땅처럼 여러분이 거룩한 나라 천국으로 세상 내 그러한 법칙과는 전혀 다른 세상과 구별된 법칙에 만복으로 살아간다니까요. 여러분이 그렇게 못 살았더라도 우리 새끼들은 그렇게 가르쳐야 돼. 할렐루야. 이게 경건의 능력이에요. <clears throat> 이 어마어마한 황금을 지키려고 정략 결혼을 해버리잖아요. 외교 노선을 그렇게 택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옆에 있던 신하들이나 백성들도 잘한다 잘한다. 어차피 자기들은 한 생에 먹고 사는 게 전부 다니까 다 간신들이야. 최영장군이 필요해요. 황금을 보기를 뭐가 해야 됩니까? 경주 최부자가 있어야 돼요. 이분은 황금을 보기를 배설물같이 하라. 그러니까 그 부, 부가 이백 년 넘게 유지되잖아요. 여러분, 결국은 평강의 왕은 우상 숭배의 덫에 걸려서 집권 후반부 인생 노년에 이 평강을 도적질 당하고, 평강의 왕이 아닙니다. 엄청 고초와 고통을 겪고 하나님이 채찍으로 때려가 징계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나로 찢어버리잖아요. 그 죽고 나서. 바울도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의 자산 운용 원리를, 그 신비를, 그 비밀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불순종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어요. 마음이 굉장히 무겁고 빚지게 되는 거예요. 채문 거예요. 먼저는 유대인에게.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
그리고 헬라인, 이방인들이에요. 우리, 우리 같이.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 <clears throat> 여러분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 더 나아가서 기쁨이 유지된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무형자산의 복을 부어주고 계신 거예요. 심령 천국의 복을 부어주시고 계신 거예요. 이게 유대인에게 적용되고 헬라인, 우리 이방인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이 무형자산에 마음에 임한 영혼 잘 되는 복을 꼭 움켜쥐어야 교회 와가지고 신앙생활을 그렇게 해야 돼요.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이 예배가 전부 다 복덩어리예요. 이렇게 마음의 천국의 무형자산을 잘 관리하면 계속 이게 시험이에요. 이렇게 가난하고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아픈데도 지킬 수 있나? 예? 예 하고 계속 지키죠. 지금 하고 있죠? 시험 보이고 있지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호호, 고랑돌 파라 기특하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국물도 없어요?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자식 키워야 되는데, 빚도 갚아야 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순서가 무형자산에서 유형자산이에요. 근데 이 세상은 아니다, 그래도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그걸 안전자산, 유형자산이지. 그 다음에 뭐 무형자산, 이게 그냥 디비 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자꾸 약해져요. 성도들도. 이것을 뼈에 새겨넣고 여러 번 반복해서 여러분 적용하셔서 자다가도 딱 치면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솔로몬은 황금에 눈이 멀어 하나님에서 마음이 <clears throat> 떠나고 고난당한 후에 더 높은 차원의 인생, 세상 그리고 물질에 대한 더 높은 차원의 고차원적인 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하버드 경영대학이나 서울대 경영대학원 그런 정도의 유치찬란한 그런 자산 관리하고 다릅니다. 그거는 세상에서 필요한 용도에 그것도 필요해요. 아주 고차원적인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지혜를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 지혜의 첫 번째가 뭐냐? 죄인들이 <clears throat> 평생 수고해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살아라, 차가운 본능으로 하면서 물질에 집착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아둥바둥 악자까지 죽을 때까지 건강 상해가면서 막 간염 생기면서 막 아둥바둥 쌓은 재물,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자식 키워야 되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계좌 이체를 한답니다. 누가? 누가 하십니까? 아, 제가 안 해요. 누가 하시죠? 성경을 잘 봐요. 이게 진짜 사실일까요? 그렇게 세상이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정말 <clears throat> 이 세상의 재물이 이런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는지 성경과 역사를 통해 여러분이 직접 한번 연구해 보세요. 공부를 해야 돼요. 자꾸 자꾸 공부를 해야 돼요.
앞으로만 만복이 임할지어다. 아직 우리 수준이 떨어지니까 갑절로만 시작합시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결국 누가 다 가지는가? 안 죽는 사람이에요. 형벌의 부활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세세토록 주와 함께 다스리는 자가 다 가지는 거예요. 이 좀 이런 큰 시각을 좀 가지라고요. 가나안 땅을 정복할지어다. 땅 끝까지 정복할지어다. 세 가지로 적용하고 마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중에는 그래도 재벌은 아니라도 유형자산의 복을 좀 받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은행 잔고도 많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마음도 좀 여유로운 분이 있을 거예요. 재정에 있어서. 이런 분들은 <clears throat> 여러분 그 무형, 유형자산의 복만 자랑하면 안 돼. 무형자산의 복을 잘 지켜야 돼요. 근데 잘못하면 이런 분들이요, <clears throat> 막 신앙생활 뭐 맨날 와가지고 뭐 또 그리고 또 보면 어때요? 막, 막 너무 가난하고 힘든 분들 주여 이러니까 매력 없다고요. 이 자기 속에 있는 천국 무형자산을 우습게 여겨요. 평강, 기쁨, 말씀에 대한 지혜와 지식, 믿음, 믿음을 과소평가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요. 영혼이 가난한 사람들 많아요. 물질이 많아도. 그러니까 여러분 물질이 많은 분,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내 내면에 이 무형자산도 풍요롭기를 축원합니다. 더 투자를 많이 해야 돼. 더 지혜롭고 더 공부하고 더 예배드리고 더 찬양하고 더 기뻐하고 더 평강하고. 할렐루야. 지금 한번 전 세계 교회를 한번 보라고요. 거꾸로 돌아가잖아요. 그런 여러분 지금 좀 돈 있고 여유 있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라오디게아 교회 되지 말고 여러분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서 더 많이 베푸세요. 선한 일을 하세요. 여유가 있으면 많이 쓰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 빌려가지고 주는 게 돼요. 그럼 누가 갚아줘요? 아, 저는 안 갚아줍니다. 누가 갚아줘요? 성경을 잘 보시라고. 하나님의 자산 운용 원리를 깨달을지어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러분 중에 물질로나 건강도 물질 아닙니까? 이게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렵고 죽겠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들일수록 정말 우울증 걸리고 공황장애 오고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롭고 건강도 물질도 이렇게 힘든 분들, 장사도 너무너무 안 돼. 코로나 나이롱으로 또 괴로워. 그럴수록 여러분 마음에 임한 이 천국, 천국의 무형자산을 절대로 뺏기면 안 돼.
때가 차서 여러분이 지금 마음 잘 지키잖아요. 올해부터 하나님이 이 마음을 잘 지키고 심령천국을 잘 지킨 성도들에게 갑절로 믿음대로 될지어다. <clears throat> 세 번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메뉴가 뭔지, 하나님의 젓가락이 숟가락이 어디 많이 가는지 보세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구원하는 일을 제일 좋아하세요. 그걸 보면 하나님이 기뻐서 환장하세요. 이 일에 <clears throat> 초대교회 수많은 교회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바울을 도와서 바울 다 미워하고요. 이 소아시아 교회들은 다 배신 때렸어요. 바울 감옥 들어가고 순교한다 그러니까 자기들 피해 입을까 봐. 교회가 이래요. 디모데 전후서를 보라고. 그런데도 변함없이 충성했던 빌립보 교회, 성령께서 그 마음을 장악해가지고 바울을 통해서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을 할 때 이 기도가 그대로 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을 여러분에게 제가 축복하면서 이야기하지만 여러분이 받을 삶이 안 돼 있고 그릇이 없으면 국물도 없어요. 그 여러분이 변함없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메뉴대로 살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그대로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을 그 약속이 여러분 삶에 그대로 응답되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죽임당한 어린 양이 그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그 풍성한 대로 측량할 수 하늘에 숨겨놓은 그 모든 유무형의 자산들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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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절로 채우시리라.